안녕하세요. 반송 꼴통할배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이 춥네요. 자, 요 윗반송에 보면 요 부산은행 있죠. 앞에 부산은행. 요 대각선으로 농협 2층에 요 대구탕집 있거든요. 아, 동태탕 8,000원 합니다. 예, 요 집 얼큰하게 맛있더라고요. 한번 먹으러 갈게요. 자, 농협 2층 동태탕집으로 출발. 이게 동태탕입니다. 와, 딱 푸짐하게 좋네요.
아까 이빨 있을 때 아니고.
아, 그지. 예, 방금 보신 거는 4인분이고, 이제 요거는 제가 혼자 이제 1인분, 1인분 동태탕. 예, 이게 이제 8,000원짜리 얼큰하게 맛있습니다. 제가 우리 방송에서 살면서 그래도 맛집으로 인정하는 집 중에 한 군데, 그 칼국수집하고 요 집은 제가 그냥 두말 없이 식사 맛있게 하는 그런 집입니다. 자, 보시다. 아, 다, 예. 자, 보면 대가리, 요 생선 한 세 동가리 정도 들었습니다. 세 동가리에.